녹화 좀 다시 할게. 미안, 미안. 유튜브에 올리려고. 하하. 모르는 척, 모르는 척. 헤드셋 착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헤드셋 착용했고요. 핵게임. 유하. 하. 오늘 너무 힘들었다. 만약 지금 상태에서 계단으로 올라가야 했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전에 살던 곳은 사 층 건물인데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죽을 뻔했다. 비록 좀 대출을 하긴 했지만 역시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에서 사는 게 맞다. 사백일 호는 좀 불길하긴 하지만 어쨌든 빨리 집으로 돌아가서 침대에 드러눕자. 우와. 우와. 계단 아예 못 올라가게 돼 있고요. 문 못 건드리고요. 야, 이거 십오 분 깨면 잘 됐다. 이거 딱 봐도 멀미난다. 야, 씨발, 이거 화면 돌리는 것만으로 멀미나거든? 설정이요? 없는 것 같아요. 따로 건드릴게. 마우스 감도를 좀 낮춰. 어? 사 층이죠? 왜, 왜? 잠깐만. 어? 못 나가. 어. 공삼일구. 집에 도착하자마자 기절하듯 잠들었다. 일이 힘들어도 이 집을 사느라 빌린 대출금을 생각하며 견뎌야 한다. 그래도 내 집이 있다는 사실이 기뻤다. 오늘 팀장한테 된통 깨졌다. 실수한 건 맞는데 그렇게 심하게 뭐라게 할 건 없잖아. 아니, 퇴근하고 나서도 그 인간을 떠올리는 것 자체가 손해다. 기분도 꿀꿀한데 맥주나 한 캔 까야겠다.
아, 불안해, 분위기가. 아, 뭔가 너무, 그러니까 맨날 엘베가 사 층에 있어, 그리고. 어? 어? 만 원이래. 왜? 뭔 소리야? 아무도 안 타고 있는데? 계단으로 가야겠다. 안 되네. 저거 올라가. 뭐야? 사만 원. 아, 진짜 개무서워, 진짜. 안 와, 이거 안 와. 아, 잠깐만요. 이거 좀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아, 잠깐만. 진짜 무서워. 아, 진짜 무서워서 못하겠어. 진짜 무서워서 못하겠어. 이 노래가 틀렸을 때? 노래가 아니네.
와, 잠깐만, 너무 무서운데? 방금 그건 뭘까? 단순한 기계 고장인 걸까? 뭐 어렸을 때 들었던 괴담이 떠올랐다. 아무도 타고 있지 않은데 만 원이라 뜨면서 경고음이 울린다면 그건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같이 타고 있는 거라고. 헉! 그러자 오싹한 기분이 들었다. 팔뚝에 돋은 닭살을 무심결에 문지르며 그럴 리가 없다고 어색하게 웃어 넘겼다. 평범한 엘리베이터일 뿐인데 기르, 기분이 꺼림칙하다. 계단으로 올라갈까 하고 멍청한 생각이 들었다. 눈앞에 멀쩡한 엘리베이터를 두고? 분명 어제 개, 떠올려버린 어릴 적 괴담 때문이다. 귀신이라니 웃기지도 않는다. 미신을 믿기엔 나는 너무 늙었다. 마음에 피어난 공포심보다 내 육신의 피로감이 더 컸다. 못 올라가네요. 아, 오늘도 만 원 아니야 설마? 어, 어, 문 알아서 지 맘대로 닫았어. 아, 너무 무서운데 진짜? 진정하자. 무서워할 거 없다. 노란색 비상 버튼을 누르면 관리실이랑 연결이 될 거다. 저기요! 저 엘리베이터가 멈췄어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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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공포에 질린 심장이 한동안 날뛰었다. 덜덜 떨리는 손으로 곧바로 아파트 관리실에 전화했다. 귀신이 들렸다는 몰이 목구멍까지 차, 차올랐지만 참아내었다. 심드렁한 표정의 시설 관리자가 현관문을 두드렸다. 엘리베이터를 타봤지만 문제가 없었다고 했다. 나는 내가 겪었던 증상을 어떻게 이야기해야 되지? 업체를 불러 자세히 검사해야 한다고 열변을 토했다. 그는 알겠다 하고 돌아갔지만 태도를 보니 분명 없는 일로 무마하려고 하는 게 분명했다.
트라우마가 된 게 분명하다. 회사의 엘리베이터도 제대로 타기가 힘들었다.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할 수도 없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있을까봐 무서워서 못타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리가 없었다. 계단으로 올라가자. 아, 불안해. 아, 그러니까 계단 너무 깜깜해. 아, 너무 불안해. 아. 방금 화낸 건가? 내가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아서? 혹시 내가 미쳐가는 게 아닐까? 두려움에 머리가 돌아가질 않았다. 농담이 아니라 정신과에 예약을 해야 될 것 같아. 평생을 무교로 살았다. 사주팔자라든가 타로카드라든가 신년운세라든가 아무것도 믿어본 적이 없다. 천국도 지옥도 천사도 악마도 귀신도 전부 판타지라고 생각했다. 도대체 나에게 일어나는 일은 무엇인가? 이번에 삼 층에 멈춰있는데? 아, 나 너무 불안해 진짜. 어떡해? 아, 너무 불안해 진짜. 삼 층에 저 있어요. 아, 그러시군요. 아, 저 불안해요. 혹시 저 안 무서운 노래 하나만 틀어주시면 안 돼요, 진짜? 저 안 무서운 노래 하나만 틀어주시면 안 돼요, 제발요. 진짜 시, 시, 신나는 노래 같은 거 하나만. 잠깐만, 도라에몽 노래 뭐지, 도라에몽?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비돈추 또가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 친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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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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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아, 잠깐만. 어? 아니야! 계속 삼 층이야! 계속 삼 층이라고! 타타타타타타 몰라 몰라 타타타타 타! 타 몰라! 타다! 사 층 눌러져 있었어. 내가 누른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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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가, 잠깐만. 어? 누가 똑똑똑해요? 잠깐만, 잠깐만! 뭐야? 정신을 차렸을 때 이미 병원이었다. <gasps> 이웃 주민이 엘리베이터 안에 기절해 있는 나를 발견해서 신고했다. 퇴원하자마자 곧바로 건싱자를 찾아갔다. 겪었던 일을 이야기하고 상담받고 약물을 처방받았다. 그리고 곧바로 집을 내놨다.
이 새끼가. 그는 싼 값에 좋은 값을 얻었다고 생각했는지 시중이간 표정이 밝아 보였다.
아, 옛날에 그 좋은 친구들, 그 개구쟁이 친구들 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내가 겪었던 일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나는 그저 정신적으로 아픈 나머지 환극을 보고 환청을 들었을 뿐이다.
자, 오래간만에 옛날 생각을 해서 소꿉장난 한번 해봅시다.
농담하지 마라. 세상에 귀신이 어딨나.
서울 깜빡이. 헤이!
뭐야? 나는 기분이 매우 좋다. 주변 시세보다 몇천만 원의 싼 값에 직장 근처의 집을 얻었기 때문이다. 운이 좋았다. 에?
에헤!
잠깐만.
아하!
전 주인이 왜 그렇게 집하게 집을 팔고 떠났는지 알 수가 없었다. 부동산 업자에게 듣고는 지병이 심해져서 떠났다고 했던가? 나는 상관없는 일이지만 말이다. 예? <gasps> 아, 이렇게 끝나는 게임이구나. 아, 그냥 여러분의 관심이 저의 원동력이 됩니다. 새로운 게임을 기대해주세요. 오. 아, 이렇게 되는 게임이라고? 아니, 근데 한국 국산 짧은 이런 공포 게임이 있는 게 신기하다. 아까 국산 공포게임 생각보다 엄청 많진 않은데 국산 이렇게 짧은 공포게임 있는 게 신기하다. 재밌네. 재밌는 건 아닌데 그냥 딱 짧고 강렬하다. 네. 복도 구현 잘 해놨고 진짜 한국 같아요. 진짜 한국, 네, 심리적으로 무섭네. 어, 잘 해놨다. 응. 완.